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십일월 삼십일 이제 마지막 날인데요. 제가 거침없이 하이킥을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이순재 선생님이, 선생님이라고 이순재 씨라고 할 수 없잖아요. 좀 더 오래 사셨으면 좋았을 텐데 돌아가셨고요. 티비를 일 년 만에 켰어요. 배우 이순재 신세 많이 졌습니다. 저도 신세 많이 져고 살고 있거든요. 어, 이순재 씨 선생님을 보면 저희 아빠 느낌도 나고 돌아가신 아버지 느낌도 나고, 그래서 오늘 하이베, 하이볼 두 캔에다가 딸이 한 캔 애플 맛 사다 줘서 세 캔을 먹었어요. 사람은 잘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 존경받고 나이 많다고 막 허세 떨고 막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잘 사신 것 같아요. 이서진 씨가 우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엠비씨 그걸 하면서 마지막에 선생님 이번 여행은 같이 못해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울먹이시더라고요. 저 이서진 씨 좋아하거든요. 배우 이순재 신세 많이 졌습니다. 저도 신세 많이 졌습니다. 엄마한테도 신세 많이 지고 삼촌 모든 분들한테 신세 많이 졌습니다. 이제 신세를 갚으면서 살아야죠. 엄마가 덕을 많이 쌓아서 제가 신세를 많이 지고 저를 도와주신 분들이 많았어요. 저희 딸은 내일 또 알바 하나 또 면접 보러 간다고 하네요. 그래도 열심히 살아서 흥청망청 안 살아서 제가 철없이 살았던 시절이 너무 후회되고 정말 신세 많이 졌습니다. 이 말이 하고 싶어서 자기 전에 다시 한번 영상을 켰습니다. 여러분들 나이 많은 거 유서 떠는 거 아니고요. 이순재 선생님처럼 신세 많이 졌습니다 하면서 후배들 배려하고 그런 마음으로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